안녕하세요. 현직 초등학교 영양교사가 전해드리는 채널 건강 한그릇입니다. 여러분 감자 좋아하시나요? 과거 우리나라 사람들의 배고픔을 달래준 애증의 음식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너무 맛있는 음식이라 하시고 어떤 분들은 옛 배고팠던 시절이 떠올라 보기 싫은 음식이라고도 합니다. 하지만 이런 감자의 효능을 알고 계신가요? 흔한 음식 재료이기에 그의 소중함을 모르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감자의 간단한 역사와 감자와 같이 드시면 소화에 중요한 위 건강과 더불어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되는 방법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고 유익하셨다면 영상 공유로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건강 한그릇 대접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감자의 역사는 조선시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감자는 십칠 세기경에 네덜란드 상인들을 통해 처음 한국에 소개되었다고 알려져 있으며 이후로 강원도 지역을 중심으로 재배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때부터 우리나라 사람들은 감자를 서양 감자로 불리며 주로 산간 벽지에서 식량 작물로 재배되었습니다. 감자는 특히 한국 전쟁 이후 식량 부족 문제를 해결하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정부는 증산 정책의 일환으로 감자 재배를 적극 장려했고 이에 따라 감자는 전국적으로 널리 재배되는 주요 작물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또한 감자는 밥에 대한 대체 식량으로 각광받았으며 그 영양가와 다양한 요리법으로 인해 한국인의 식단에 빠질 수 없는 중요한 부분이 되었습니다. 오늘날 한국은 감자를 활용한 다양한 전통 음식을 갖고 있으며 강원도 지역은 여전히 한국 내 주요 감자 생산지로 남아 있습니다. 감자는 이제 한국인의 식생활에 깊숙이 자리 잡고 있으며 각종 요리와 간식에 널리 쓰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감자와 같이 먹으면 위장 건강과 치매 예방 등 함께 먹으면 보약보다 더 좋은 최고의 음식 일곱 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고구마입니다. 고구마와 감자는 삶거나 찌는 등 다양한 조리 방법으로 함께 즐길 수 있는 완벽한 조합입니다. 감자는 섬유질, 칼슘, 비타민씨가 풍부하나 단백질과 지방은 다소 부족한 편입니다. 반면에 고구마는 이러한 단백질과 지방을 상대적으로 더 함유하고 있어 감자의 영양소 부족을 보완해줍니다. 고구마의 자연스러운 단맛과 감자의 담백한 맛이 결합되면 더욱 풍부한 맛을 즐길 수 있으며 영양적으로도 더욱 완성도 높은 식사를 제공합니다. 따라서 감자를 드실 때 고구마를 함께 섭취하시면 맛의 조화는 물론 영양의 균형까지 고려한 건강한 식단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 계란입니다. 계란과 감자는 뇌세포의 노화를 방지하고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성분이 풍부한 식품입니다. 감자에는 포스파티딜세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이는 뇌의 신경세포막의 주요 구성 요소로 뇌 인지질의 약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며 신경 전달을 촉진하는 역할을 합니다.
미국의 신경 전문학자들이 수행한 공동 연구에 따르면 포스파티딜세린을 십이 주간 지속적으로 섭취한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기억력이 십삼 점 구 년, 인지 능력이 칠 점 사 년 젊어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계란, 특히 노른자에는 레시틴이라는 성분이 풍부하여 기억력 향상에 기여하고 뇌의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일상적으로 계란을 한두 개 섭취하는 것은 언어 능력과 인지 능력을 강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감자와 계란을 삶아 아침 식사로 섭취하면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되며 이들은 빈속에 섭취해도 속에 부담을 주지 않고 위 건강을 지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감자에 있는 폴리페놀과 아르기닌은 항염 효과가 뛰어나 위 점막을 보호하고 세포 변성을 예방합니다. 이는 소화 불량뿐만 아니라 위염과 위궤양 등 위장 질환의 개선에도 크게 기여합니다. 감자의 식이섬유는 아침장 운동을 활발하게 해 위장을 편안하게 해줍니다. 또한 감자의 풍부한 칼슘은 위산과 위액 분비를 조절하여 속쓰림 완화에도 도움을 줍니다. 건강한 아침 식사로 감자와 계란을 즐기며 몸과 마음을 모두 건강하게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애호박입니다. 감자와 애호박을 함께 섭취하면 이뇨 작용을 통한 체내 노폐물 배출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이는 애호박이 약 구십 퍼센트, 감자가 약 칠십오 퍼센트의 수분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들 식품에 함유된 풍부한 수분은 몸의 붓기를 감소시키고 열감을 줄여주며 신체의 이뇨 작용을 촉진하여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돕습니다. 애호박에 있는 당분은 소화 흡수를 촉진하는 성분이므로 감자의 퍽퍽함을 줄이고 소화가 더디어지는 것을 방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애호박과 감자를 활용하여 카레나 국을 만들면 맛있는 식사를 즐기면서 건강 유지에도 이로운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 조합은 일상적인 요리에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맛과 건강 두 가지 측면에서 모두 만족스러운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우유입니다. 감자와 우유는 서로 다른 영양소를 보완해주는 훌륭한 음식 조합입니다. 감자에는 비타민 A와 칼슘 성분이 상대적으로 부족하지만 이는 우유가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이를 보충해줍니다. 반대로 우유에는 비타민 C가 다소 부족한데 감자가 이를 채워줍니다. 또한 우유에 들어있는 유당과 감자의 섬유질은 함께 섭취할 때 변비를 개선하는 데 매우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감자를 단독으로 섭취했을 때 나타날 수 있는 퍽퍽함이나 목 넘김의 불편함은 우유 한 잔으로 쉽게 해결할 수 있으며 이 조합은 영양 보충은 물론 고소한 맛까지 느끼실 수 있습니다. 감자와 우유를 함께 섭취하시면 영양학적 이점뿐만 아니라 맛의 만족도도 높일 수 있으니 꼭 같이 드시고 건강 한그릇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섯 번째, 사과입니다. 사과와 감자에 함유된 폴리페놀과 아르기닌 성분은 위 건강에 매우 유익합니다. 이 성분들은 위궤양의 출혈을 방지하고 손상된 위 점막의 염증을 완화하여 위염과 위궤양을 개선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감자는 알칼리성 식품으로서 위산 과다로 인한 위장 질환의 증상을 완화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영국 맨체스터 대학의 연구 결과 감자의 아미노산과 비타민 비군은 위궤양과 속쓰림을 유발하는 특정 박테리아를 제거하여 통증을 완화하고 회복에 도움을 준다는 결과를 내놓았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감자를 삶아서 먹지만 위장 건강을 위해서는 사과와 함께 생으로 갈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생 감자를 섭취할 때 유효 성분의 흡수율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감자의 풍부한 비타민과 아르기닌, 칼륨 등은 열에 약하고 수용성이므로 생으로 섭취하는 것이 더 바람직합니다. 사과와 함께 먹을 경우 사과가 위산 분비를 촉진시켜 감자에 들어있는 비타민 비군의 일종인 리보플라빈의 생체 흡수율을 높여줍니다. 리보플라빈은 소화불량 개선과 혈압 감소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감자 사과 주스는 감자 한 개, 사과 반 개, 물 한 컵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감자와 사과는 믹서에 넣기 좋게 깍둑 썰기로 자르고 감자는 전분을 제거하기 위해 약 십 분간 물에 담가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준비한 재료를 믹서에 넣고 충분히 갈아내면 아침마다 한 잔씩 마시면 위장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부드럽고 상큼한 감자 사과 주스로 건강한 하루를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여섯 번째, 시금치입니다. 감자와 시금치를 함께 섭취하는 것은 영양학적으로 매우 좋은 조합입니다. 감자는 탄수화물이 풍부하여 에너지를 제공하는 주요 식품이며 비타민씨와 비육, 칼륨, 마그네슘, 섬유질 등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신체의 각종 기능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반면 시금치는 철분, 칼슘, 비타민 K, 비타민 A, 엽산 그리고 항산화 물질인 루테인과 베타카로틴을 풍부하게 포함하고 있어 감자와 결합할 때 영양학적으로 서로 상호 보완을 해줍니다. 특히 시금치의 철분은 적혈구 형성에 필수적이며 감자에 들어있는 비타민씨는 철분의 흡수를 증진시켜 빈혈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감자의 칼륨과 시금치의 마그네슘은 혈압 조절에 도움을 주며 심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 기여합니다. 또한 감자와 시금치 모두 섬유질이 풍부하여 소화 시스템을 지원하고 장 건강을 향상시킵니다. 감자와 시금치의 조합은 또한 다이어트나 체중 관리에 있어서도 이점을 제공합니다. 시금치는 낮은 칼로리에 비해 높은 포만감을 제공하며 감자는 건강한 복합 탄수화물의 원천으로 에너지를 오랫동안 지속시킵니다. 이 두 식품의 조합은 식사 후 만족감을 주어 과식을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와 더불어 감자와 시금치를 함께 요리하면 다양한 항산화 물질의 섭취가 가능하여 산화 스트레스와 염증을 줄이고 전반적인 면역력 강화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감자와 시금치는 건강한 식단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 식품으로 그 조합은 우리 몸에 필요한 다양한 영양소를 균형 있게 제공하는 완벽한 파트너입니다. 일곱 번째, 연어입니다. 감자와 연어를 함께 섭취하는 것은 영양학적으로 굉장히 좋은 궁합입니다. 감자는 비타민씨, 비타민 비육, 칼륨, 마그네슘 및 섬유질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는 반면 연어는 오메가쓰리, 지방산, 고단백, 비타민 디 및 셀레늄과 같은 중요한 영양소를 제공합니다.
이 두 식품의 결합은 심혈관 건강, 뇌 건강, 그리고 전반적인 면역 체계 강화에 기여하는 영양소들을 균형 있게 섭취할 수 있게 해줍니다. 연어의 오메가삼 지방산은 염증을 줄이고 심장 질환의 위험을 낮추며 뇌 건강을 지원하는 역할을 합니다. 연어에 든 고품질 단백질은 근육의 성장과 복구를 돕고 감자의 복합 탄수화물과 함께 에너지 수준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감자의 칼륨은 혈압을 조절하는 데 중요하며 연어의 비타민 D는 뼈 건강을 강화하고 면역 기능을 지원합니다. 또한 연어에 함유된 셀레늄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으로 감자에 있는 비타민씨와 함께 체내의 자유 라디칼로부터 세포를 보호하고 총 항산화 능력을 증진시킵니다. 이는 암과 같은 만성질환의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감자와 연어의 조합은 또한 다이어트와 체중 관리에도 매우 좋습니다. 감자는 포만감을 제공하여 오랜 시간 동안 배고픔을 느끼지 않게 해주고 연어의 단백질은 신진대사를 촉진시키고 근육을 유지하는 데 필요합니다. 이 두 식품을 함께 섭취함으로써 식사의 만족도를 높이고 더 오랜 시간 동안 포만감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감자와 연어는 각각 다른 영양소를 제공하며 함께 섭취함으로써 서로의 부족한 영양소를 보충해주는 완벽한 식품 조합입니다. 주기적으로 이 두 식품을 함께 섭취하는 것은 건강한 식단을 구성하고 신체의 다양한 기능을 지원하는 데 매우 유익합니다. 오늘은 감자와 같이 먹으면 우리 건강에 큰 도움을 주는 일곱 가지 음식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말씀드린 음식과 감자를 기호에 맞게 꾸준히 드시고 건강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감자는 하루에 두 개만 먹어도 비타민씨 권장량을 모두 충족시키니 과섭취보다는 두 개 이하로 적당량 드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정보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고 유익하셨다면 영상 공유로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건강 한 그릇 대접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당신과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해 계속해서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며 응원의 댓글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오늘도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되시길 바라며 이상으로 현직 초등학교 영양교사가 들려드리는 건강 한 그릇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엔 더 유익하고 좋은 최신의 정보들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